네, 안녕하세요. 프리스타일2 리핑입니다. 네, 오늘은 2차 밸런스 패치를 통해서 반대쪽 돌파 연계가 버그 수정이 되었다고 하여서 그것을 테스트해보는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2차 밸런스 패치 내역을 보시면은 반대 드리블 백롤 연계가 안되는 현상을 완화했다고 적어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역시나 이제 아직 완전히 고치지 못한 건가, 아니 한 10번 중에 한 7번은 나갔는데 3번은 못 나가게 되는 건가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근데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제 전부 다 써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글자를 적어놨나 이렇게 추측을 해보니까 얘네들이 이제 패치를 통해서 버그가 발생했는데 버그를 한 몇 년 동안 수정을 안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자기네들이 자존심이 있으니까는 이제 말을 버그 수정이 아니라 이제 뭐 현상을 완화했다고 이렇게 돌려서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이 반대 돌파 연계가 안 되는 거를 제가 그렇게 그렇게 말을 했는데도 수정이 안 되다가 이번에 무슨 심산으로 갑자기 이렇게 패치를 해줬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간에 이제 예전처럼 다시 이제 반대쪽 돌파 연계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이제 선택지가 좀 다양해지면서 공격 루트가 좀 확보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설명에는 이제 반대 백롤만 연계가 안 되는 현상을 완화된다고 적어놨는데, 이에 따른 이제 백드리블도 마찬가지로 연계를 같이 할 수 있습니다. 반대 돌파 중 컷도 이제 연계가 되는 상황이고요. 자, 이제 버그가 패치가 되면서 이제 반대쪽 백롤이라든지 반대쪽 돌컷이 안 되는 거는 이제 원래 시스템 탓이었어요. 원래 되던 게 안 되던 거였으니까. 근데 이제 반대 백롤이나 반대 돌컷을 못 쓰면은 이제 그거는 자기 순전히 실력 탓입니다. 버그가 생기기 전에는 이제 돌파 연계가 가능했었고, 버그가 생긴 이후로부터는 돌파 속도가 한 카드로 얻을 수 있는 돌파 속도가 두 줄 이상부터는 이제 거의 안 나가다시피 했었거든요. 한 10번 중에 한 8번은 안 나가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패치가 제대로 된 것 같습니다. 자, 백롤 연계를 보여드리기 앞서서 이제 패시브로 돌파 속도 증가 48을 끼고 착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특성에서 보시면은 돌파 속도 증가 10과 3을 더해서 특성으로 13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이제 카드를 보시면은 돌파 속도 증가 5줄, 세트는 아니지만 5줄 세팅해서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반대쪽 돌컷, 백롤, 역백롤을 이제 좌우로 해서 위치별로 보여드릴게요. 자, 반대쪽 돌컷 되고 되고요. 그리고 백롤 턴 되고요. 다음 역백롤 그 다음에 대각선에서 하는 돌컷 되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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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역백롤 잘 됩니다. 그리고 이제 측면에서 하는 돌컷 되고요. 되고요. 그 다음에 백롤 턴, 그 다음에 역백롤 되고요. 식으로 좀 채워서 할게요. 그리고 이제 측면에서 하는 것도 보여줄게요. 측면, 후면에서 하는 것도 보여줄게요. 후면도 원래 굳이 따지자면 그 11시 방향과 1시 방향 그리고 12시 방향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이건 그냥 간단하게 하나로 후면으로 하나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여기 골밑 뒤는 거의 안, 여기서 쓰시는 사람은 저밖에 없을 거예요. 자, 보여드릴게요. 돌컷 되고요. 되고요. 그 다음에 백롤 턴, 그리고 반대쪽, 그 다음에 역백롤. 여기서 아까 오른쪽으로 두 번 간 거는 돌파 중 컷을 했는데 살짝 오른쪽으로 치우쳐 있어가지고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으로 이제 두 번 나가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백롤 턴 두 번 해서 이제 역백롤이죠. 역백롤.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정면, 대각, 측면, 후면에서 이제 백롤 턴과 역백롤 턴, 그리고 돌파 중 컷 이렇게 모두 다 나갑니다. 돌파 속도는 아까 보시다시피 한 5줄 플러스 6줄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자, 백롤 턴과 마찬가지로 백 드리블은 이제 반대쪽으로도 사용 가능하게 되었고요. 사이드 홉 스텝 같은 경우에는 그 방향키가 아니라 원래부터 이제 A 버튼 키를 입력해서 버그에 해당되는 사항이 아니었기 때문에 원래대로 사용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테스트를 해본 결과 완화가 아니라 이제 100% 자기가 조작한 대로 돌파 연계가 나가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하시기에 이제 불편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버그가 해결되기 전까지 강제로 반대쪽 돌파 연계를 쓰기 위해서 슈팅 가드 같은 경우에는 현란한 돌파 스킬을 사용해서 강제로 썼고요. Swingman 같은 경우에는 hesitation 스킬을 이용해서 강제로 돌파 연계를, 반대쪽 돌파 연계를 썼었습니다. 물론 이제 강제로 현란한 돌파랑 hesitation을 이용해서 쓰긴 썼는데 이게 이제 한계점이 뭐냐면 약간 delay가 발생을 해요. 현돌 같은 경우에도 이제 spin move로 인해서 delay가 발생하고요. 그리고 hesitation 같은 경우에도 한번 약간 살짝 멈추고 약간 쓸 수 있기 때문에 앵클이 걸리지 않는 한은 약간 애로사항이 많았죠. 자, 하다 보니까 얘기가 또 길어지게 됐는데 프리스타일2 광고 있잖아요. 버저비터 캐릭터들 나오면서 광고 나오는 거. 거기에 보시면은 타이슨이랑 클라라일 거예요, 아마. 거기서 1대1 하는 장면에서 이제 드리블을 보여주는 장면이 있는데 그게 참 멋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광고처럼 이제 게임도 이제 좀 그런 쪽으로 많이 좀 개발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유저분들 또한 이제 그런 dribbler 스타일 위주의 분들이 좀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